국제선교단체 YWAM 하와이 코나 열방대학 동북아시아 사역팀이 서울 잠실올림픽 주경기장에서 다음 세대를 위한 대규모 성회를 개최했습니다. 교회에 대한 신뢰도가 무너진 요즘 지역사회를 섬기고 사회의 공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교회들의 사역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굿티비가 오디오 에이아이 기술 개발 기업 보이셀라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 한국교회의 오디오 성경을 보급하는 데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장로교회 성경적 기원과 정체성을 확인하고 한국 장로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심포지움이 열렸습니다. 부산교회 음악협회가 지휘자와 반주자 찬양대원을 위한 교회 음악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지난 주말 서울 잠실 올림픽 주 경기장에선 일곱 시간 동안 찬양과 예배가 이어졌습니다. 국제선교단체 YWAM 하와이 코나 열방대학 동북아 사역팀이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 마련한 성회인데요. 전국 각지에서 한국교회 성도들이 모여 다음 세대를 위한 부흥의 파도가 일어나길 기대했습니다. 현장에 정성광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국제선교단체 YWAM 하와이 코나 열방대학 동북아시아 사역팀이 이십칠일 서울 잠실 올림픽주 경기장에서 렛츠고 코리아 이공이이 잠실 성회를 개최했습니다. 대회는 사전 신청과 현장 등록으로 모인 천오백여 교회 만 오천여 명의 성도들이 참석하며 성황을 이뤘습니다. 이날 성회가 특별했던 이유는 당일 설교자와 찬양팀, 예배 순서 등 사전 일정을 전혀 공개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큰 교단이나 단체, 유명한 사람들이 주체가 되지 않고 무명의 사람들의 연합과 헌신으로 이뤄진 점에서 의미가 컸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모인 참석자들은 성회가 시작하기 전부터 기대감을 보였습니다.
저희 교회 모든 성도들과 함께 기쁨으로 천국잔치에 임하는 마음으로 달려왔습니다. 이곳에서 주의 오심을 준비할 수 있는 신부 세대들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대들이 너무 많이 죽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먼저 하나님께 예배하고 아직 모르는 것 같지만 이 영혼이 주님을 찾고 예배하는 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예배는 오후 세 시부터 시작해 일곱 시간 가까이 말씀과 찬양을 반복하며 쉼없이 이어졌습니다. 빛의 자녀교회 김형민 목사를 비롯해 다섯 명의 설교자가 말씀을 전했고 빅콰이어, 로드웨이브, 레비스탕스 등 여섯 개 팀이 찬양 인도를 통해 대회를 함께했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무대를 맡은 월드뮤지션 드러머 리노는 함께 예배드리는 것이 기적과 같다고 전했습니다.
아, 지금 현장에서 제가 잠시 예배하고 왔는데요. 이렇게 뜨겁고 이렇게 열정적인 예배는 정말 태어나서 처음인 것 같아요. 세상에서 페스티벌이 열리는 공간이잖아요. 어, 나이와 상관없이 교파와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찬양하고 말씀 듣는 시간들이 어, 정말 기적만 같습니다.
이날 행사를 준비한 렛츠고 코리아 공동대표 스테이시 조 선교사는 이번 성회를 통해 다음 세대가 회복되는 역사를 경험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아, 정말 다음 세대가 많이 왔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당신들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메시지가 완전히 온전히 전달되었다는 그런 감동이 많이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이번 성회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지치고 힘들었던 한국교회에 다시 한번 부흥의 파도가 시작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며 내년에 개최될 렛츠고 코리아에 더욱 기대를 모으게 했습니다. GOODTV 뉴스 정성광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겪으며 교회는 사회적으로 또 내부적으로 신뢰도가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역사회를 섬기고 사회의 공적인 역할을 함으로써 기독교 신뢰 회복에 앞장서는 교회들을 취재했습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를 겪으며 한국교회는 사회로부터 상당 부분 신뢰를 잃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지엔컴 리서치가 전국 성인 남녀 천 명을 대상으로 진행한 기독교에 대한 대국민 이미지 조사에 따르면 교회의 신뢰도는 십팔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이 신뢰도는 이 년 전 코로나 유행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교회는 이런 현상에 대처해오고 있는데 특히 지역사회에서 사역하는 교회들의 움직임이 눈에 띕니다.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고 지역사회 속 교회의 올바른 역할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용인제일교회는 사 년 전 교회를 이전할 당시 건물 자체를 지역민을 섬기는 공간으로 내부를 설계했습니다. 또 교회 반경 십리, 약 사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돌보는 심리 프로젝트를 운영 중입니다. 이 반경 안에 거주하는 소외계층에 음식을 전달하거나 자살 예방 교육 지원을 운영하며 지역사회가 건강해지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십리 안에는 최소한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 또 굶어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 또 기초적인 생계의 어려움을 겪는 사람은 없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십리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는 우리 교회가 섬기자라는 마음으로 이 십리 프로젝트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성복중앙교회는 주변의 대학생들에게 아침을 제공하는 새벽 만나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기의 시작과 동시에 진행되며 근처 대학교 학생들을 중심으로 아침 식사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십 년 동안 사역을 진행하면서 지속적인 섬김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한 번은 할 수 있고 또 잠깐은 할 수 있지만 이걸 계속해서 유지해 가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본적으로 저희가 갖고 있는 그 지역사회를 섬겨야 한다는 정체성이나 그 사명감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지속하고 또 유지할 수 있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실천신학대학원 대학교 조성돈 교수는 교회가 현재 존재하는 곳에서 선한 일을 펼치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필요와 형태에 따라 교회가 사람들을 만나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한국교회가 많이 어렵습니다. 사람들의 신뢰도를 잃은 상황 속에서 무엇인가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교회가 해야 할 일들은 이제 뭐 한국교회 전체로서가 아니라 한 교회 한 교회가 지역에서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면서 올바른 일들을 하고 이웃들과 함께 갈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
그것이 좀 이 시대에 필요한 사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회의 어려움을 돌보는 역할을 교회가 자처하며 낮은 곳으로 향하는 교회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조 교수는 삶의 어려움을 겪을 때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볼 수 있는 공적인 신뢰를 회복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GOODTV 뉴스 장정훈입니다.
최근 에이아이 기술이 고도화됨에 따라 미디어에 접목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수개월이 걸리는 촬영과 편집, 녹음 등이 짧은 시간에 효율적으로 제작된다는 장점 때문인데요. 굿티비는 오디오 성경 바이블리를 개발한 보이셀라와의 업무 협약을 통해 에이아이 오디오 성경 서비스 구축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오현근 기자의 보도입니다.
굿티비가 오디오 에이아이 기술 개발 기업 보이셀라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기업이 개발한 에이아이 오디오 성경 바이블리가 위기의 한국교회를 회복시킬 수 있는 최적의 기술이라고 봤기 때문입니다. 바이블리는 약 한 시간의 녹음 작업만 있으면 누구나의 목소리로 성경 예순여섯 권 전체의 오디오 성경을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담임 목회자의 목소리로 성경을 녹음한다면 성도들이 친숙하고도 흥미롭게 성경 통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
보이셀라 추원엽 대표이사는 팬데믹 이후 미디어를 통한 복음 전파가 강조되는 시대에 양사가 에이아이 기술로 함께할 수 있게 된 것이 큰 의미를 갖는다며 이번 협약으로 궁극적 목적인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굿티비 김명전 대표이사는 보이셀라와 굿티비는 함께 성경 보급 사역을 하게 된 것이라며 오디오를 통한 성경 보급 사역으로 기독교의 변화와 부흥을 이끌어오길 소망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유사한 기술들이 빠른 속도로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머무르지 않고 고도화된 기술을 개발해 서비스하는 것이 우리의 과제라고 덧붙였습니다. GOODTV 뉴스 오현근입니다.
한국장로교회 총회 설립 백십 주년 기념대회 준비위원회가 이십육 일 충현교회에서 학술 심포지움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심포지엄엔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신학자들이 모여 장로교회의 기원과 교회사적 의미, 실천적 사명을 조명하는 시간으로 가졌습니다. 발제자로는 예장합동 이희성 박사와 예장고신 이상규 박사, 기장 연규용 박사가 나섰으며 예장통합 안교성 박사, 예장합동 박상봉 박사, 예장개혁 장세훈 박사가 논찬해 장로교회의 갱신과 쇄신의 길을 모색했습니다. 부산교회 음악협회는 이십칠 일 부산 산성교회에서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지휘자, 반주자, 그리고 찬양대원을 대상으로 교회 음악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세미나는 경성대학교 이기균 교수, 창원시립합창단 공기태 교수 등 여섯 명의 강사의 강의로 구성됐으며 성산콰이어, 나드림 합창단 등 네 개의 찬양단이 시범 연주를 선보였습니다.
부산교회협의회 박금호 회장은 세미나를 통해 지휘자와 반주자, 찬양대원들이 영성과 음악성을 재충전함으로써 교회의 예배와 찬양이 회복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순복음 실업인 선교연합회가 이십육 일 제사십칠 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총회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사업 보고에 이어 이천이십삼 년 임원 임명과 사업 목표 등이 보고됐습니다. 올해에 이어 내년 실업인 선교연합회 회장을 연임하게 된 정충시 장로는 코로나십구로 어려운 형편 가운데 본부 조직 개편과 지선교회 통합을 이룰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신 임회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이천이십삼 년 회장 직무를 성실히 수행함에 있어 교회와 연합회의 부흥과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실업인 선교연합회는 내년도 국내외 선교와 음악선교 사업, 청장년 비전 사업 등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온 유학생들의 현지 적응을 돕기 위한 유학생 선교 바자회가 진행됐습니다. 글로벌 비전센터는 서울 관악구 센터에서 유학생들을 위한 바자회를 지난 이십칠 일 개최하고 학생들과 사역자, 교회의 물품들을 나눴습니다. 바자회에는 가봉, 에티오피아, 인도, 나이지리아 등 다양한 국가의 학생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행사에 협력한 사랑의 교회, 영락교회 등 여섯 개 교회는 유학생들을 위한 생활용품과 쌀, 전도용품 등을 후원하며 진행을 도왔습니다. 센터 대표 문성주 목사는 많은 지역교회와 청년들이 참여해 직간접적인 선교 체험을 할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행사를 통해 선교 확장이 일어나면 좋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자살 예방과 생명문화 확산 운동에 앞장서는 라이프호프가 지난 이십육 일 제십 회 생명보듬주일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인 구월 십일은 한국교회가 연합해 예배하고 기도하는 생명보듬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라이프호프 조성돈 대표는 이날 선포식에서 코로나로 생명에 대한 경각심과 관심이 증가했다며 한국교회가 자살 예방 교육을 의무화하고 생명의 문화 확산에 이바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내달 십팔 일로 예정된 생명보듬주일에는 라이프호프와 월드 휴먼 브리지가 공동 주최하는 제십일 회 사람사랑 생명사랑 걷기 캠페인이 진행됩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국민 약 세 명 중 두 명이 통화녹음 금지법 입법에 반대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이십구 일 나왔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리얼미터가 전국 십팔 세 이상 남녀 오백삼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통화 녹음이 내부 고발 등 공익 목적으로 쓰이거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용도로 쓰일 수 있으므로 법안 발의에 반대한다는 응답은 육십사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앞서 국민의힘 윤상현 의원은 대화 참여자 전원의 동의 없이 대화 녹음을 금지하고 이를 어길 경우 최대 십 년, 자격정지 오 년에 처하도록 하는 통신비밀보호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은행 등 금융사 임직원들의 지난 육 년간 횡령액이 천칠백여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감독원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부터 올해 팔월까지 칠십팔 개 금융기관에서 총 삼백이십칠 회 천칠백사억 원의 횡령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금융권 횡령 사고로 인한 피해액은 매년 커지는 추세입니다. 금융사별 임직원 횡령 규모는 우리은행이 칠백십육억 원으로 가장 컸고 다음으로 단위농협 백오십삼억 원, 하나은행 육십구억 원, 수협 육십팔억 원 순이었습니다. 고용원 없는 자영업자가 사십이 개월 연속 증가하면서 지난달 십사 년 만에 가장 많은 수준까지 늘었습니다. 이십구일 통계청 국가통계포털에 따르면 지난 칠월 고용원 없는 자영업자 수는 일 년 전보다 사만 구천 명 늘어난 사백삼십삼만 구천 명이었습니다. 이는 같은 달 기준으로 이천팔 년 사백오십육만 칠천 명 이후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배달라이더 등 플랫폼 기반 노동자 및 은퇴 인구 증가, 무인 주문기 도입 등 디지털 전환에 따른 결과로 풀이됩니다. 지난해 태어난 아이 백 명 중 다섯 명은 쌍둥이 등 다태아로 전체 출생아 중 다태아 비중이 역대 최대 수준으로 올라갔습니다. 이십구일 통계청 출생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출생아 이십육만 사백 명 중 다태아는 만 사천 명으로 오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다태아 중 두 쌍둥이가 만 삼천육백 명으로 전체 출생아의 오 점 이 퍼센트였고 세 쌍둥이 이상은 오백 명으로 전체 출생아의 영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다태아가 이처럼 늘어난 건 다태아 출산 확률이 높은 시험관 등 난임 시술을 받는 부부가 많아진 영향으로 보입니다. 이슈 포커스였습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던 물가 상승세가 마침내 꺾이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요 원자재 가격이 하락세를 보이면서입니다. 예컨대 국제유가는 유월 초 이후 이십 퍼센트가량 하락했습니다. 금속과 목재, 메모리, 반도체 가격도 고점에서 내리고 있습니다. 세계 식량 가격 지수는 칠월에 전월도보다 팔 점 육 퍼센트 내려 이천팔 년 시월 이후 가장 큰 하락폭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현상과는 별개로 외신들은 주요국 중앙은행들이 기준금리 인상을 좀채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파키스탄에서 올해 몬순 우기 홍수와 관련한 사망자 수가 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파키스탄 국가재난관리청은 유월 중순 이후 시작된 이번 몬순 우기 동안 어린이 삼백사십팔 명을 포함해 천삼십삼 명이 홍수와 관련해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파키스탄 당국은 이번 홍수로 약 삼십만 채의 주택이 파괴됐고 수많은 도로가 파손됐으며 정전으로 수백만 명이 피해를 봤다고 밝혔습니다.
포르투갈 중부의 해안 도시 폰발의 한 가정집 뒷마당에서 유럽 최대 공룡뼈 화석이 발견됐습니다. 발굴 작업에 나선 리스본 대학 연구진에 따르면 공룡뼈 주인은 후기 쥐라기에 살았던 용각류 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로 추정 중입니다. 머리부터 꼬리까지 몸 길이가 이십오 미터에 달하는 이번 화석은 유럽에서 발견된 공룡뼈 화석 중 최대 규모로 화석이 발굴된 지층은 쥐라기 퇴적암 상층입니다. 주변 암석의 연대 등을 토대로 추정한 화석의 나이는 일억 오천만 년 정도로 추산됩니다. 미국에서 마리화나, 즉 대마초를 피우는 성인이 담배 흡연자보다 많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론조사 기관 갤럽이 지난달 오일에서 이십육일 십팔 세 이상 천여 명의 미국인을 상대로 설문조사한 결과 지난 한 주간 마리화나를 피웠다는 응답이 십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한 주 사이에 담배를 피웠다는 응답 십일 퍼센트에 비해 높은 수치입니다. 한편 미국 오십 개 주 중 서른일곱 개 주와 워싱턴 디씨는 마리화나의 의료용 사용을 허용하고 있으며 열여덟 개 주와 워싱턴 디씨는 비의료적 사용도 허가하고 있습니다. 월드와이드였습니다. 내일은 전국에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 충청 북부와 경북 동북부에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그 밖에 중부와 전북 북부에 최고 팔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도 한풀 꺾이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이십일 도, 강릉 이십삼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이십팔 도, 부산 이십칠 도, 제주 삼십삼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한국교회는 코로나 팬데믹 이후 떨어진 신뢰를 회복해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됐습니다. 코로나로 닫힌 문을 열기 위해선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장 낮은 곳에서 이웃을 섬기는 일, 닫혔던 이웃의 마음을 여는 가장 빠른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은 전국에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경기 남부와 강원 남부, 충청 북부와 경북 북동부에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그 밖에 중부와 전북 북부에 최고 팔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도 한풀 꺾이겠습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이십일 도, 강릉 이십삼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이십팔 도, 부산 이십칠 도, 제주 삼십삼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한국교회는 코로나 팬데믹 이후 떨어진 신뢰를 회복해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됐습니다. 코로나로 닫힌 문을 열기 위해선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장 낮은 곳에서 이웃을 섬기는 일, 닫혔던 이웃의 마음을 여는 가장 빠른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